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밭 옆에 짜투리 땅이 조금 남아가지고 똘 옆에다가 샘을 조그맣게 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샘은 여기가 이제 위에 다른 땅이 없기 때문에 뭐 농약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나쁜 그 물 같은 게 내려오지 않고 항상 산에서 깨끗한 물이 나기 때문에 제가 그 깨끗한 물을 이용해서 연못을 조그맣게 팠는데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길러보게 되면 연못에 우렁도 넣게 되면 우렁이 새끼를 많이 까서 또 잘 크고요. 그 다음에 미꾸라지도 기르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밭 구팅에다 조그맣게 연못을 팠는데, 제가 바쁜 관계로 여기 고기가 얼마나 컸나 항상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5일 전에 여기다가 어망을 2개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5일 됐는데요. 너무 오래 놔두게 되면 고기가 어망 속에 들어가서 산소호흡을 잘 못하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한번 이걸 꺼내러 왔습니다. 근데 날씨가 어제 그제부터 춥기 시작해 가지고 오늘 3일째라 지금 샘을 와보니까 얼음이 두껍게 얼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연못을 팔 때는 그냥 파놓게 되면은 너무 깊이 파면 또 이제 위험하니까 이런 샘을 파실 때는 깊이 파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은 낮게 파시고, 그 다음에 이 샘을 파셨을 때는 어린이들이 올지 모르니까 옆에 이렇게 그물을 다 쳐서 사람을 못 들어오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모든 연못을 조그맣게 파면은 오리가 거기에 있는 고기를 키우게 되면은 저녁 되고 밤에 와서 오리들이 모조리 뒤져 가지고 개구리라든지 아니면 이 물고기를 다 잡아먹기 때문에 저도 여기다 이렇게 조그맣게 그물을, 파이프를 조금 꽂고 그물을 씌워 놨습니다. 이래야 오리가 안 오지, 그냥 놔두게 되면은 오리가 거의 다 잡아먹어서 키우나 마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경험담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 여기다가 이제 지금 한 3년째 여기 보시면은 뭐 게사료 조금 넣어주고 아니면 들기름 짜는 그 깻묵을 조금씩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 깻묵을 넣어주실 때는 그냥 넣어주시지 말고 양파망 두 겹에다 넣어서 꼭 묶어서 공중에다 띄워 놓게 되면은 붕어들이 와서 그 흐르는 대로 툭툭 쳐가면서 잘 먹습니다. 그러면 이 샘에 가라앉지 않아서 오염도 안 되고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그래서 그냥 샘만 파서 고기를 잡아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또 고기를 먹이를 주어야 또 고기가 빨리 크고 또 고기가 잘 자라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가세는 여러 가지 수초라든지 물을 정화시키는 풀을 많이 심게 되면은 샘도 가상이 무너지지도 않고, 또 붕어가 봄에 알을 깔릴 때 저 수초에다 알을 낳기 때문에 또 번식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얼음을 깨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고기가 잡혔는지. 깨봐. 한번 여기서 깨봐. 나무가 하나 또 있는데 하나 갖고 와. 얼음이 굉장히 두껍게 얼었습니다. 원래 날이 춥고 여기가 또 양지가 아니고 그늘이 음지기 때문에 더 빨리 얼었는데요, 딴 데보다. 두껍게 얼음이 얼고요. 불까지 얼어서 어떡하지 이거? 이쪽 끈이 얼었어. 멀리 갔네. 이쪽 것 같아. 그쪽 깨요. 우선 하나를 먼저 건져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얼었네. 여기 더 깨요. 과연 고기가 얼마나 들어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많이 잡혔네.
저 금붕어도 있다. 금붕어도 있다. 금붕어. 저 금붕어 뭐야?
여기다 금붕어도 몇 마리 넣었더니 금붕어도 잡혔습니다. 불을 더 할까? 너무 적은가? 지금 금붕어도 잡히고, 네, 붕어도 잡히고, 어디요 이쪽이?
요쪽에. 미꾸라지도 있다. 미꾸라지.
아유, 진짜.
이제 겨울이라 추워서 이제 그만 넣고 이제 내년 봄이나 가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끈이 어는 바람에 이거 여기도 얼었네. 그걸로 때리면 한 두 번만 때리면 되겠는데. 아, 부러졌어? 아, 그래도 해야지 어떻게. 아이고, 끄떡 안 되는데. 잠깐 중단시켜요. 지금 얼음을 깼습니다. 또 하나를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이 어망에도 고기가 많이 들어갔는지. 이거도 붕어 들어갔다.
송사리 왔네.
이제 그만 넣어. 이제 추워서 안 되겠어. 제가 양파망을 안 갖고 왔는데요. 이제 얼음이 얼으면 못 넣어주니까 겨울에 이제 가라앉으면은 먹으라고 제가 구멍에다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이 고기를 따뜻한 하우스로 가서 여러분께 고기 넣는 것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하우스로 가자고요. 날씨가 하도 추워서 지금 하우스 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붕어도 한 마리 잡혔고요. 이것도 참붕어가 되는데 붕어가 참붕어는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금붕어를 넣었더니 지금 금붕어도 잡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게 송사리라고도, 이런 건 송사리 같고 치리 같은데요. 이런 치리가 여기 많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많은데요. 이 치리도 여기다 한 넣겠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붕어 새끼가 되겠고요. 참붕어 새끼. 요거는 토종 미꾸라지가 되겠습니다. 미꾸라지가 많이 컸는데요. 처음에 넣을 때는 새끼 조그만 거 넣었는데, 요런 미꾸라지는 논에서 이제 많이 자라는 우리나라 토종 미꾸라지인데 많이 컸습니다. 요거는 또 미꾸라지 종류가 조금 틀리는 미꾸라지 종류고요. 요거는 겨울 같은 데서 많이 사는 미꾸라지인데, 이 송사리나 치리 같은 거는 별로 넣지를 않았는데 이게 어서 생긴 거 보니까 아마 내년에는 훨씬 더 많이, 많이 이제 번식을 해서 잡힐 것 같습니다. 요것은 향어 새끼가 되겠습니다. 이건 향어. 요것은 붕어 새끼, 참붕어 새끼가 되고요.
저 물에다 담궈. 새끼도 있다.
요거 새끼가 크게 되면 이게 치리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많이 컸는데요. 이 정도로 크는 건데 이게.
더 건져야지.
한번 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이왕 잡았으니까 지금은 자꾸 이제 새끼를 많이 낳고 자꾸 이제 많이 이제 샘에 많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이왕 잡았으니까 이 치리만 한번 조금만 지져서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나머지는 도로 갔다가 내년에 이 번식을 많이 하게끔 해서 도로 갖다 놓겠습니다. 이런 치리는 아마 어떻게 해 먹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튀겨서 먹어도 맛있을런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저 처음이라 이런 게. 붕어는 한 요 정도 크면은 한 2년 정도 조금 더 되거나 그 정도, 요 정도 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 떡붕어는 이 눈이 생긴 것도 좀 잘 못생기고 예쁘질 않은데, 우리나라 이 토종 참붕어는 이 통통하고 눈도 또릿또릿하고 굉장히 이쁜데요. 그래서 이런 참붕어는 한 5, 6년만 키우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한 30에서 40cm 정도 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아마 저기 그 붕어찜을 해서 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맛있다 그랬는데, 뭐 시래기 넣고 어떻게 하면 되게 맛있다 그랬는데 저는 해 먹어보지는 않았는데 아마 앞으로 몇 년만 더 키우게 되면은 아마 큰 붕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쩌면 그때 가서는 먹어볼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각지도 않게 그 이제 어망을 넣어봤더니 이렇게 이 치리가 이렇게 많이 잡혀가지고 조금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도로 살려주어서 이제 내년에 이제 새끼도 많이 낳고 해가지고 이제 번식이 많으면은 내년에 또 제가 한번 잡아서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